자, 이번 시간은 함수의 최댓값과 최소값을 공부해 보도록 할 건데요. <laughs> 공부해 보도록 할 건데, 자, 우리 이런 거 있었죠? 우리 함수, 자, fx가 자, 닫힌 구간, 자, AB에서, 닫힌 구간, AB에서, 자, 연속이면 우리 그런 거 있었죠? 우리 최대 최소 정리 기억나세요? 어? 그지? 최대 최소 정리에 의해서, 최대 최소 정리에 의하여 분명히 그 구간 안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이 존재하는 거죠. 그죠? 최대값, 최소값이 존재를 한다. 최대값이 적어도 하나 존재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적어도 하나가 아니라 그냥 존재하는 거죠. 적어도 하나는 왜 얘기했지? <laughs> 최대값, 최대값이 존재한다. 그죠? 그러니까 최대 최소 정리에 의해서 이게 존재를 해. 그러면 이거는 이제 존재한다는 거고 이것을 구해봐야 된다는 거죠. 그럼 우리는 이걸 어떻게 구하느냐 이거야. 그죠? 제일 좋은 방법은 뭐냐? 우리 당연히 우리 함수 최대 최소값 그러면은 우리 그 수학상에서도 했듯이 이거 뭐야? 그래프 그리는 거죠. 그래프를 그려본다. 그러면 우리가 최대 최소를 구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열심히 미분 통해서 그래프 그리는 걸 연습한 거야. 그래프를 그려보면 최대값과 최소값이 얼마인지를 우리가 좀 알 수 있지 않을까. 근데 2차 함수 우리가 했을 때는 봐봐요. 자, 2차 함수의 최대 최소 우리가 할 때는 분명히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든 뭐 위로 볼록이든 해서 우리가 그 경계가 있잖아. 그 구간이 있을 거냐. A, B. 여기가 이제 만약에 P라고 하고 구간이 여기 A하고 B인데 A하고 B 하면은 A가 P에 가까운지 B가 P에 가까운지를 우리가 알 수 있으니까 이렇게 구간을 그리면 요 P에서 대칭이라서 더 멀리 있는 게 많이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요때가 최대고 요때가 최소입니다. 막 이런 거 금방 바로바로 알았잖아요. 굳이 A일 때 X가 A일 때의 함수값 이런 거 안 구해봤잖아. 그죠? 맞나요? 그러니까 위로 볼록 할 때도 마찬가지. 요때가 P고 만약에 A부터 B까지 그러면은 만약에 범위가 뭐 이런 식으로 나왔다면 그럼 그래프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아, 이때가 최대고, 아, 미안, 이때가 최소고 요때가 최대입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우리가 그래프 그려서 바로바로 최대 최소 그냥 한 방에 확인 가능했죠. 그죠? 근데 우리가 3차, 예를 들어서 3차 함수를 생각을 해봐요. 3차 함수를 그래프를 그렸어. 근데 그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생겼단 말이야. 그죠? 근데 내가 실제로 요때 극대값과 극소값을 몰라. 그리고 A부터 B까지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처럼 A부터, 아이고, 여기 A부터 B까지인데 이렇게 돼서 A일 때가 제일 작은 값이 될 수도 있고 B일 때가 제일 큰 값 이렇게 될 수도 있고, 그래프를 딱 봤는데 이렇게 똑같이 그려졌는데 A부터 B까지 했더니 A가 여기고 뭐 B가 여기야. 그러면 이때는 이렇게 그려지면 여기 극대일 때가 더 작을 수도 있단 말이야. 그죠? 맞나요? 아니면 이렇게 될 수도 있겠지. 뭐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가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져 가지고 여기 A부터 B까지, 자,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졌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때는 극대일 때가 최대가 되고 극소일 때가 최소가 되는 거죠. 그죠? 맞나요? 그러니까 그래프가 정확하게 우리는 그래프의 모양은 알 수 있어도 정확하게 그 함수값이나 이런 것까지 반영하진 않았잖아. 우리 앞에서 그래프 그릴 때, 그죠? 그러니까 함수값까지 반영을 하려면 실제 함수값을 구해봐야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그래프를 그리되, 그래프를 그려보잖아. 그려보되 우리가 범위를 생각해서 어떤 값을 구해야 되냐면 요 구간 안에 구간 안에서의 극대값과 이거 다 해야지. 극대값 그리고 극소값 구해야 되고요. 그리고 또 이제 구간에 요 F 그 구간에 이제 양극값 그 FA와 아이고 FB 요렇게 해서 얘네들을 다 구해서, 이것들을 다 구해서 뭘 해야 된다? 비교해야 된다. 이것을 구하여 비교를 해봐야겠죠. 그래서 실제로 얘가 이런 모양인지 이런 모양인지 이런 모양인지 이런 거 다 찾아야 되는 거예요, 사실. 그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서는 다 값들을 다 구해봐야 돼요. 2차 함수에서는 그냥 바로 알 수, 최대 최소가 뭔지 바로 알 수 있었는데 3차 함수나 4차 함수도 마찬가지. 3차 함수나 4차 함수는 극대 극소와 경계에서의 함수값을 비교를 해야겠다 라는 거예요. 그거를 좀 찾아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되나요? 그리고 참고로 여기서 이제 여기에서 참고로 이런 것도 알 수 있는데 뭐냐면 그 경계 안에서 극대, 그러니까 극값이 하나만 딱 존재를 해. 경계, 이거 정확하게 씁시다. 아, 경계 말고 구간이라고 해야지. 아, 자꾸 경계라고 하네. 구간 안에서 극값이 하나만 존재하면 그러면 그 극값이 바로 최대 아니면 최소다 이거야. 그러면 극값이 바로 최대 또는 최소인 거야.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이게 무슨 말이지? 그러니까 구간을 딱 잡았어. 그랬는데 뭐 A부터 B까지의 구간인데, 그죠? 뭐 여기는 열린 구간이어서 상관없어요. 근데 어쨌든 극값이 하나래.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극값이 하나면, 뭐야, 모양상 보니까 요때가 당연히 최대가 되겠구나. 극대값이 곧 최대값이 되겠구나. 그죠? 만약에 자, 여기 A부터 B까지 잡았어. 그러니까 선생님 여기 똑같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다른 식으로. 그러니까 극대라는 거는 이런 거죠. 이렇게 되는 거잖아. 결국에는 극대는 이제 위 이렇게 그 0에 그 기울기가 0인 게 있어야 되잖아. 그지? 접선의 기울기 0인데. 그죠? 그러니까 요렇게 생길 거 아니야. 이렇게. 그러니까 볼록한 부분이 생겨야 돼. 그럼 요때가 언제다? 극대일 때가 최대다. 그죠? 이런 것들. 아니면 뭐 반대로 이제 아래로 이렇게 그랬을 때 극소를 가질 때도 우리가 생각하면 얘가 그러니까 이렇게 가면 안 되잖아. 이거는 이제 극대 극소가 이제 두 군데 있는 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극값을 여기는 극값 안 갖는 거고 그냥 내려가면 계속 내려가면 극값 안 갖는 거고 어쨌든 내려갔다가 올라와야 되잖아. 그래야 극값을 갖는 거죠. 그죠? 요때가 최소가 되겠구나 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구간 안에서 극값이 하나만 존재한다면 그때는 이제 그 극값일 때가 그 극값이 최대값 또는 최소값이 된다라는 거. 요 정도는 우리가 문제를 풀다 보면 요 막 그래프 그려가지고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알 수 있을 거예요. 되나요? 자, 그래서 이걸 가지고 한번 문제 풀어봅시다. 자, 예제 1번 닫힌 구간 여기에서 자, 함수 fx 그 최대값 최소값 물어봤죠? 그러니까 이걸 그려야 되니까 자, 일단 미분을 해서 자, 도함수를 구해봅시다. 자, 그러면 6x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12 플러스, 아유 뭐야, 왜 플러스를 썼어? 여기까지죠? <laughs> 자, 그럼 요거를 그래프 그려야 되니까 자, 6으로 묶어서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2랑 x 마이너스 1이니까 자, 요때 자, 그래프 자, 여기 아이고 자, 마이너스 2랑 1을 지나게 요렇게 그리면 되겠죠? 그죠? 여기가 그려볼게요. 여기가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 그러면 요거를 좀 잘 그려야 되니까 잘 그려보려고 노력을 하기 위해서 <laughs> 점선 해주고 여기도 점선 해주고 삐뚤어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어쨌든 자, 얘는 증가하는 거죠. 증가하다가 짠, 여기는 감소하다가 아이고 다시 감소하다가 아이고 조금 안 이쁘네요.
감소하다가 다시 여기서 증가. 그죠? 맞나요? 자, 그리고 우리 범위를 딱 찾아보면은 범위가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2부터 2까지인데 여기가 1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우리 그거 아시죠? 여기 변곡점은 요 축이랑 똑같은 거죠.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이구나. 그죠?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2분의 1이야. 그죠? 자, 그리고 2까지니까 여기서 조금 더 가면 되겠네. 그죠? 그럼 여기가 이제 사실은 선생님이 요렇게 표현을 했지만 요 2일 때의 함수값이 클지 작을지는 모르는 거죠. 이게 요 극대보다 더 올라갈 수도 있고 더 내려올 수도 있고. 근데 우리 이럴 때 그 약간 3차 함수의 비율 관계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잖아요. 뭔데요? 이렇게 접선하고 교점 있으면 여기 b가 2대1이었던 거 기억나세요? 요 접선하고 여기하고 뭐 2대1이라고 안 해도 되고 여기 요 변곡하고 요 극소하고 여기 교점하고 요렇게 네모칸 딱 하시면 여기가 길이가 같은 거였잖아. 그죠? 맞나요? 그러면 생각해보면 여기가 이제 2분의 3만큼 차이 나니까 여기서 2분의 3 차이 나니까 여기가 2분의 5예요. 그런 걸 생각할 수 있겠죠. 약간 이런 걸 이용하시면 아, 그러면 2가 2일 때의 함수값은 분명히 마이너스 2일 때 함수값보다는 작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야. 그죠? 근데 이것까지를 안 하더라도 우리는 언제만 비교하면 된다? 여기 요 경계값, 경계일 때의 함수값과 우리가 이렇게 봤을 때 극값, 여기 극대값, 여기 극소값 비교하면 되겠죠. 그죠? 이해되나요? 그럼 여기 그 극소값일 때는 이거 분명히 반드시 최소일 거고 얘네 둘 중에 최대가 있을 텐데 우리가 진짜 여기 뭐 이거처럼 3차함수 비율관계 이용하면 요때가 극대일 건데, 그죠? 이 극대가 이제 최대일 건데 이때가 클 수도 있잖아요, 선생님. <laughs> 이렇게 하시는 분을 위해서 이것도 다 구해볼게요. 구해볼게요. 그죠? 그러니까 이걸 생각 못 할 수도 있잖아. 그리고 이거 굳이 이거 생각 안 해도 이거 함수값 그냥 계산만 조금 해보면 되는데 뭐. 그죠? 자, 해봅시다. 해봅시다. 자, 그러면 f의 마이너스 2를 구하고요. 자, 마이너스 2 대입해. 마이너스 16인가요? 그리고 여기는 12, 플러스 24, 그 다음 플러스 3. 요걸 계산하면 돼요. 그러면 23인가요? 자, 그리고 f의 1을 구하면, 자, f의 1은 뿅뿅뿅 하면 얼마예요? 2, 3, 마이너스 12 플러스 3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4예요. 그리고 자, f의 2도 구해야 되죠. f2는 하면 얼마야? 16에 12에 마이너스 24 플러스 3이니까 이 얼마죠? <laughs> 7인가요? 맞나? 둘이 더하면 28. 그죠? 4니까 더하면서 7 맞죠? 그죠? 그러면 이 중에서 제일 큰 값, 요게 최대값이고 요게 최소값이다. 이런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그랬더니 아, 요거를 다 구해서 그냥 비교해도 되고, 아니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우리 3차 함수 비율 관계 생각하면 여기가 이제 접선을 그리면 되니까, 여기서 접선 그리면 되니까, 이 모양에서는 접선 그리면 되니까, 아, 요때가 극대보다는 작은 값을 갖겠구나 정도까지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어쨌든 정답은 요 최대 최소 더하면 되니까 정답은 19가 되겠네요. 되셨죠? 자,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 문제도 볼까요? 자, 두 번째 이제 4차 함수네요. 자, 우리가 최소값이 1이라고 했으니까 자, 최대 최소를 구하려면 자, 그래프를 그려야 된다. 미분을 하자. 자, 여기는 12x 세제곱이고요. 자, 요것도 요거 마이너스 12x 제곱이고요. 또 뭐야? 또 12네. 12x고요. <laughs> 요것도 12네. 뭐죠? 자, 12로 묶어요. 자, 12로 묶었어. 자, 그랬더니 얘가 자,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이죠. 요거는 요렇게 두 개 두 개 해서 해도 되죠. 조립제법 써주셔도 되고, 아니면 요거 두 개를 묶으면 x제곱으로 묶으면 x 마이너스 1 플러스에 요것도 x 마이너스 1이니까 요거 뒤에도 x 마이너스 1. 그럼 x 마이너스 1로 묶어서 쓰면 되겠네. 자, 12에 x 마이너스 1에 x제곱 플러스 1 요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서는 허근, 여기서는 실근을 가지니까 얘 그래프가 자, 3차 함수에 올라가는 거야. 그지? 자, 그러면 자, x축 있고 1에서 만나고 1에서 만나고 대충 그리면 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서, 아이고, 야, <laughs> 아, 이거 진짜 안 되네. 자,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생겼다 이거죠. 잘 못 그리겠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생겼다 이거죠. 그래프 그려보셨죠? 이게 이제 f prime x. 그죠? 그러니까 극값은 요때만 극값인 거야. 그죠? 그러면 무슨 얘기냐? 이때만 극값이니까, 요때만 극값이니까, 자, 요때의 극값을 가져요. 자, fx 그래프를 그리면, 자, 여기 마이너스에서 여기 플러스 내려갔다가 올라가기만 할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내려갔다가 여기서 이제 극값을 갖고 올라가기만 할 거죠. 근데 올라갈 때 요런 부분 있잖아. 요런 부분까지 반영을 하면은 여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야. 우리 그래프 해봤죠? 이런 식으로 되는 거. 그런 그래프인 거예요.
그죠? 이런 식으로 생겼다. 4차 함수 fx가. 그러면 뭐야? 전체 구간, 이거 실수 전체에서 전체 구간 안에서 최소값이 1이라고 했는데 이 최소값은 요 극소일 때 값인 거죠. 그러니까 얘는 이 구간 안에서 우리 그 앞에서 잠깐 얘기했지만 구간 안에서 이 극값이 한 군데밖에 없잖아. 극값이 하나밖에 없어. 그러면 그 극값일 때 최대 또는 최소가 된다 이거죠. 근데 얘는 내려갔다 올라가는 거니까 요 극소값이니까 극소일 때 최소값이 된다 이거죠. 최소값. 그죠? 그러면 최소값 구하면 1이래. 여기가 근데 아까 얼마였죠? 아, 여기 x 1일 때죠? 그러면 여기다 1 대입하면 되죠. 3 마이너스 4 플러스 6 마이너스 12 플러스 a. 이게 1이래요. 정리하면 얼마인가요, 이거? <laughs> 마이너스 7 플러스 a가 1이니까 아, a는 8이구나. 이렇게 해서 상수 a 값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뭘 생각하면 된다고? 극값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구간에서 극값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때 최대 또는 최소가 된다. 근데 여기서는 이제 극소값을 가지니까 이때가 최소다. 최소. 그죠? 그렇게 해서 해결하시면 되겠고요. 자, 세 번째 요 유형까지 한번 해볼게요. 자, 곡선 이것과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내접하고 한 변이 x축 위에 있는 직사각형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요거는 우리 중학교 거 문제에서도 좀 봤었죠? 자, 얘는 그래프 바로 그릴 수 있지. 2차 함수니까. 자, 아래로 볼록 할 거고요. 꼭지점이 0,4예요. 아유, 좀 잘 그려야 되는데. 아유, 그림 있는 문제를 가져올 걸 그랬어요. 아유, 비뚤어지네. 자, 요렇게. 그리고 참고로 여기가 2고 여기가 마이너스 2고 여기가 2죠. 여긴 마이너스 4고. 그죠? 자, 요런 건 할 수 있죠? 요거는 꼭지점이 마이너스 4고 요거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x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2랑 2가 x 절편. 그러니까 요렇게 생긴 그래프가 있는데, 자, x축 위에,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 여기 요 도형에 내접하고 한 변이 x축 위에 있는 직사각형이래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겼다 이거죠. 이렇게 생긴 이 직사각형. 이거 그림 많이 봤죠? 이 문제 풀 때 많이 보셨을 것 같아. 자, 이 도형의 넓이의 최대값. 그죠? 그러면 넓이 구할 때 우리 보통 요렇게 했어. 요만큼 길이를, 요 반쪽 길이, 그 2차 함수니까 반쪽 길이를 뭐 A라고 놓자, 뭐 이런 식으로 놓고 풀었거든. 근데 이번에는 그냥 여기 요 점의 좌표를 t라고 한번 해봅시다. 좌표를 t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요 점의 좌표는 어떻게 되냐면 t, T 대입하면은 t제곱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 자, 가로의 길이는 이제 가로의 길이는 2t가 되겠고요. 그죠? 그리고 여기 세로의 길이, 세로의 길이는 어떻게 돼요? 요거 0에서 얘를 빼는 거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4예요. 요거 이해되시죠? 왜냐면 요 점의 y좌표에서 요 점의 y좌표를 빼는 거야. 위에 거에서 아래 거를 빼는 거예요. 그 위에 y좌표는 0이고요. 0에서 요거 y좌표를 빼는 거죠. 그죠? 그러면 가로 길이, 세로 길이 있으니까 자, 넓이 구하세요. 그러면 자, 넓이는 저걸 9에 곱해야 되겠죠? 이렇게 곱해요. 그럼 마이너스 2t제곱 플러스 2t 세제곱 플러스 8t 이렇게 되겠죠. 맞나요? 그러면 요거는 그래프를 그리려면 요걸 미분해야 되겠죠. 그죠? 그럼 미분을 해요. 요거를 ft라고 할까? 넓이를 ft. 그럼 미분을 해서 우리가 그리시면 돼요. 근데 선생님 요 모양은 이런 거 아닌가요? 저 이런 거 <laughs> 이런 거 아닌가? 요거 바로 인수분해하면 이런 건 바로 그릴 수 있는 거죠? 맞나요? 기억나세요? T하고 여기가 이제 t제곱 마이너스 4니까 t 플러스 2, t 마이너스 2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거 아시죠? 오케이? T제곱 마이너스 4니까 이렇게. 그러면 여기 0하고 마이너스 2하고 플러스 2 해서 여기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와야 되구나. 음수잖아요. 여기가 음수니까 마지막에 내려가야 돼. 그러면 이렇게 갔다가 갔다가 이렇게 가는 거죠. 맞나요? 그러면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2고 0이고 여기가 2야. 그리고 이때 요 극소일 때랑 극대일 때 요때는 분명히 여기 뭐라고? 1대 루트 3이니까 여기 루트 3분의 1배 하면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3분의 2, 여기는 루트 3분의 2 이렇게 되는 것까지 우리가 써먹을 수 있었죠. 이거를 할 수 있죠. 맞나요? 3차 함수 비율관계 이용해서 하는 그래프를 그릴 수 있고, 그죠? 아니면 그냥 이렇게 해야죠. <laughs> 아니면 미분하셔서 마이너스 6t제곱 플러스 8 이렇게 한 다음에, 그죠? 마이너스 이거 마이너스로 묶어서 이렇게 뭐 정리하는 거잖아. 요거 뭐 인수분해 그냥 굳이 해볼까요? 저걸로 마이너스 2에 3t제곱 마이너스 4잖아요. 그죠? 그러면 요거는 요렇게 되는 거지. 마이너스 2에 자, 루트 3t 플러스 2랑 루트 3t 마이너스 2 요렇게 인수분해 할 수 있고, 아니면 그냥 이 상태에서 그래프 바로 그리든가. 자, 위로 볼록한데 자, x축과 만나는 두 점이 마이너스 루트 3분의 2랑 루트 3분의 2다. 이렇게 해놓고 요 가운데는 0이고, 그러면 또 또 또 또 또 또 하고 또 또 또 또 또 또 해서 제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갑니다. 이렇게 그리면 되는 거죠. 얘처럼 똑같이 그릴 수 있는 거야. 그죠? 근데 이제 선생님은 여기 x축까지 딱 찾아서 다 한 거죠. 맞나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중요한 거는 선생님이 열심히 그렸지만, 이렇게 많이 열심히 그렸지만, 요 t라는 거는 분명히 요 점에 x좌표를 t로 잡았잖아. 그러면 분명히 0보다는 커야 되고 요 2보다는 작아야 되겠죠. 요 사이 구간에 있어야 되는 거잖아. 그지? t가. 그러니까 t의 범위가 사실은 t의 범위가 0보다는 크고 2보다는 작아요. 그래서 그래프가 0보다는 큰 거니까, 자, 요거 빼고 요렇게 하고 2보다는 작으니까 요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요 구간 안에서 자, 극값이 하나, 즉 극대값 하나니까 요때가 최대값이 되는 거죠. 요때가 뭐가 된다? 최대값이 된다. 그죠? 그렇게 구하시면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가 0이니까. 그죠? 그리고 2는 뭐 어딘지 모르겠으나 어쨌든 2 잡았겠죠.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아, 여기 극값 하나니까 요때가 최대구나, 이렇게 생각해서 풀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미분을 해서 하든 아니면은 3차함수 비율관계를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리든 여러분들이 이제 편한 방식으로 그래프를 그려주시고 요것도 알고 있으면 좋겠다. 알겠죠? 그럼 최대값은 자, 루트 3분의 2를 여기다 대입하면 되는 거죠. 그 루트 3분의 2를 대입해. 자, 세제곱을 하면 3루트 3분의 8이거든요. 그러면 여기다 2, 마이너스 2 곱하니까 마이너스 16 이렇게 되고, 여기는 플러스, 자, 루트 3분의 8이 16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죠? 그럼 여기가 통분해 가지고 하면 3루트 3분의 여기가 이제 48이니까 빼면은 얼마야? 32 이렇게 되거든요. 그 약분 안 되네. 아이고 참말로. <laughs> 약분이 안 되니까 그냥 유리화해서 9분의 32 루트 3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죠. 아, 수가 좀 지저분하네요. 그죠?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